시편 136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주님을 찬송하여라. 좋으신 분이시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신들의 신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주님들의 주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홀로 큰 기적들을 일으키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슬기로 하늘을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땅을 물 위에 펼쳐 놓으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커다란 빛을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낮을 다스리라 해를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밤을 다스리라 달과 별들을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이집트의 맞배들을 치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이스라엘을 그들 가운데에서 이끌어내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강한 손과 뻗은 팔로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갈대 바다를 둘로 가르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